2천억이 서민팀이라고요? 저 1,000억 팀인데 그러면 그지팀인가요? 노비 아 <laughs> 내래 오늘 주인에게 혁명을 보여주겠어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저 어떻게 하신 거예요? 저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? 너무 궁금해 그런 거.
팀 분위기를 바꿀 수 있거든요.
나 너무 듣고 싶었어. <gasps> 재밌대. 나보고 재밌대. 감사합니다. 제 개그 코드를 이해해주시는 분이 나오길 기다렸어요. 그치만 저는 재미 유튜버가 아니라 실력 유튜버가랍니다. 오케이. 아, 뭐야? 보급 안돼. 호세산 마르티노. 뭐냐, 아르헨티나 사람이신가요? 맞다고요? 아르헨티나 분이 왜 제 방송을, 아르헨티나에도 트위치가 있나? 아르헨티나, 내가 그렇게 글로벌한 사람이. <laughs> 아, 닉네임. 아, 잠깐만. 응? 잠깐만, 숫자가 이거 잘못됐나? 10, 100, 1000, 2천억? 아니, 왜 다들 나한테 그러지? 2천억이 서민팀이라고요? 저 1,000억 팀인데 그러면 그지팀인가요? 노비, 아, <laughs> 노비팀. 야, 노비팀 좋다. 아이고, 주인님, 이거 이기면 쌀밥 주시는 거예요. 엑, 안 뺏기고? 그렇지. 주인님, 노예가 좀 셉니다. 엑, 안 센 것 같습니다. 혹시 프랑스가 어떤 나라인지 알고 계십니까? 혁명의 나라입니다. 이걸 이기면 주인님을 이기는 겁니다. 주인님, 그런 태클로는 저를 이기지 못한답니다. 웃음. 아씨, 이거 안돼. 오늘 이거 내 본계정 오랜만에 리뷰란 말이야. 근데 오늘도 어쩔 수 없이 맞아버렸습니다 같은 결말을 내고 싶진 않아. 난 무과금들의 희망이 되고 싶어. 근데 이 계정은 현질 조금 했어. 에, 주인님 여기서 지면 창피할 것 같은데. WWW. 이거 이런 식으로 절 이기지 못하면은 비싼 걸 쓰는 이유가 없습니다. 아! 아우, 쌀밥 먹기 되게 힘드네, 이씨. 어! 아, 노비가 쌀밥 먹는 거 봤어? 보리밥 먹자. 맞습니다. 노예는 쌀밥을 먹을 자격이 안 됩니다. 아, 진짜 좀. 아, 유하. 아, 근데 결국엔 제가 이겨요. 프랑스 대혁명 보여드릴게요. Do you hear the people sing, singing the song for angry men? It is a beauty. 항상 피파는 그래왔어. 돈이 있으면 죄가 없고 돈 없으면 죄가 있었어. 유전무죄, 무전유죄.
아, 저 제 승부차기 신이에요, 진짜. 자만하면 제 실력 안 나옵니다. 근데 내가 좀 잘하더라고요. 내래 오늘 주인에게 혁명을 보여주겠어. 우리 동유럽 리민들은 이 정도로 포기하지 않대.
Nope.
아이씨.
가까이 와봐. 이거나 먹어라.
저런 자본주의의 맛을 들인. 아, 이 정도 우리 몸싸움에서 뺏기지 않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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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와. 오케이, 오케이. 그렇지. 자본주의에 물들어진 이런 갓나 자식들. 이게 바로 혁명이네. 더 이상 노예가 되지 않겠다. 와. <laughs> 어? 아이씨, 이거 막았는데, 이씨.
꺼져!